얘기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에서 이걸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집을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자,
자, 첫 번째, 두둔. 이거를 열어서 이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를 또 열고 이렇게 열어주세요. 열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아빠?
그럼 판판하게 하는 것 같은데, 집.
아, 판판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이거를 이렇게 판판하게 해요.
아니, 그거 반대로.
이렇게?
응. 그렇지 않을까?
모르겠네요. 일단 해볼게요.
자, 여기.
이건 바구니고.
가방도 있어. 가방도 보여줘.
가방?
응. 거기다 다 정리하면 되나 보다.
짠!
하나씩 넣자.
이거는 가방인데 이거를 정리해 놓는 거예요.
어.
네, 가방 주세요.
자,
여기다
응.
이거는 초콜릿 같은 모양이네요. 초콜릿 같은
응.
넣어주세요. 여기다.
초콜릿 모양이고요.
여기에 넣어주세요.
여기다 넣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지붕
응.
넣어주세요.
있고요. 그리고 얘는 세모난 지붕, 학교처럼 이렇게 세모난 거.
아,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피라미드 같은,
<gasps> 오, 피라미드도 알아? 어, 맞네. 응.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이거는 판판하게 하는 거예요.
네.
이거는 진짜. 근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응. 그거 벽돌 만드는 거다.
거기 안쪽 보여주세요.
아,
안쪽. 여기 안쪽.
안쪽 보여드릴게요. 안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다 모래를 넣고 이렇게 누르면 되는 것 같아. 어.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따 가서 해보자.
좀 이따가.
응.
이것도 네모난 것도 있고,
응.
안쪽도 보여주세요.
또 맞아, 이거는
응.
진짜 벽돌처럼 돼 있는 거고, 자, 이제 이거는 그냥 동그라미 모양, 이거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런 거, 동그라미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지.
응.
일단 만들어 보고서 알려드릴게요.
네.
고고.
찡!
자, 이제 만들러 갑시다.
자, 이제 만들어 가볼게요. 근데 어디로 갈까? 시작!
응.
자, 이번에는 이걸 만들러 가볼 거예요.
응.
촉촉한 대로 고고싱!
의자 하나 가져갈게요.
빨리 오세요. 촉촉한 모래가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그쵸? 촉촉한 모래 저거예요. 저 가져올게요.
어, 네.
이것도 촉촉해요. 촉촉해요. 자, 이제 저는 여기서 해보도록 할게요. 믿어주세요.
의자에 앉아야겠어? 그냥 바닥에 앉아. 어, 이거 엄청 들어가, 의자.
아니마, 여기 앉을까?
응.
그거 가방 줘. 응, 가방 줘봐.
아빠랑 같이만 하면 안 되니?
줘봐.
네.
에이, 끄네. 이거 모래 다 묻었네, 이거. 어떡해.
아, 젖었네. 자, 만들어보자. 아이마. 해봐. 오!
자,
<laughs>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잠겨요.
자,
이 모래에 잠겨요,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걸로 퍼. 이걸로 퍼서 넣어.
그걸로 벗어내는 거라고? 아니야. 그거 펌파,
어디에다가 넣어?
어?
그 앞에, 가운데.
자, 저기.
어디?
이렇게 아빠 보여줄게.
뒤집어봐. 응.
아빠 한번 해줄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모래를 넣어.
어, 거기다가 넣는 거야. 삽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삽을 안 갖고 왔네.
모래를 넣어.
네.
이렇게.
잘 보시고 있죠? 자, 저렇게 한 다음에, 오, 저렇게 하는 거구나.
모래를 넣어.
첫 번째로. 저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잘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넣어.
우리 아빠는 멋져요.
자, 갑니다. 아이마, 갑니다.
자, 갑니다.
어디다가 하게?
1, 2, 3.
갑니다.
저걸 눌러.
두두두두.
뭐야, 진짜 작아.
와우! 와우!
아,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와우! 와우! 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그게 다야?
응.
진짜 너무 작다.
저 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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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
그래서 사람들이 놀랐구나.
아니야, 더 들어가.
작아서.
됐다.
아, 그래? 그렇게 딱 채워.
아이마, 다시. 아이마, 한 번만 더.
아니, 아이미 보고 하라 그래.
아이마, 넣어. 응, 넣어.
넣어볼게요.
네, 계속 넣으세요. 계속 넣으세요. 넣으세요. 됐어, 이제. 이거, 아이마, 여기서부터 쭉 당겨. 쭉, 안, 끝. 갑니다.
제가 할래.
자, 아이마, 뒤집어.
내가 할래. 아?
여기, 옆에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 아, 반대로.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바깥에. 엄지손가락이 바깥에. 이렇게 잡아. 맞아. 하나, 둘, 셋. 눌러. 눌러.
와!
자, 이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더 눌러줄게.
자, 이제 다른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다른 거 해볼 거야?
네, 다른 거.
뭐?
이거 줄게.
이제,
이거 동그란 거?
이거 줄게.
아니요.
아니마, 이거 줄게.
이거? 이거 네모난 거.
그거.
응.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빠도 이제 이걸로.
응.
벽돌 공장 같아?
근데 너무 작다. 왜 저렇게 작게 만들었지?
예.
아니, 더 올라가야 되는데.
부러지는 거 아니야, 그러다? 좀 더 넣어야 돼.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31살 김준현 씨는
더 채워야 될 것 같은데?
김준현 씨는 머드광장 안내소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응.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 그지?
31살 김준현 씨는 셔틀록스가 머드광장 안내소에서 확인했습니다.
응.
김준현 씨는 머드광장 안내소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다. 원래 얼굴에 묻었어?
어.
올라.
와, 그냥 뽑아도 뽑힐 것 같아. <laughs>
형, 저.
자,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이걸 찾았는데 열고 있어요. 어때? 이거는 나 처음 듣고 움직여요.
지금 숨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맞아요.
조금 숨었다. 오, 들어간다.
나 이게 필요해.
아, 저렇게 들어가는구나. 신기하다.
안녕, 잘 가.
안 잡아갈게. 잘 숨어라.
이거 들어가야지.
바지락 아니야, 바지락?
몰라, 뭔지. 되게 신기하다. 저렇게 숨네.
어떻게 여기에 조개가 있지?
자기 알고 있었어? 저렇게 숨는 거?
숨는 건 알고 있었지. 이 조개가 있는 거가 놀라운데?
다 숨었다. 에휴, 만지지 마.
이걸로 덮어주자.
그래.
안 보이게.
조개가
안 잡히게.